안녕하세요. 슐랭티비입니다. 오늘은 당근, 옥수수, 팥, 그리고 견과류가 들어간 식사 대용 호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호빵의 재료는 당근 사백 그램, 밀가루 일 킬로그램, 찰옥수수 이백 그램, 어, 그리고 소금 일 티스푼, 이스트 칠 그램, 설탕 칠십 그램, 어, 그리고 크랜베리 조금, 어, 캐슈넛, 또 아몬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당근은 먼저, 음, 잘 보시고 좀 그 바람이 들지 않고 좀 무거운 걸, 어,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당근은 먼저 앞뒤를 자르고, 어, 가운데 한번 잘라서 반달 모양으로 잘라 보겠습니다. 이거는 두꺼우면 잘 안 익기 때문에 한 오에서 칠 밀리미터 요 정도 두께로 하면 잘 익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정도의 어, 두께로 한번 썰어서 냄비에 얹어 보겠습니다. 찜솥에서 찔 거예요. 이 냄비는 가장자리에서 수증기가 올라와서 찌기 때문에 영양분 손실이 적다고 해서 저는 이, 어, 냄비를 잘 사용합니다. 여기에서, 어, 당근을 다 올리고, 어, 중간 찜기에 올려서 그거를, 어, 찌면 됩니다. 찌는 거는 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푹 쪄줄 겁니다. 왜냐면 이거를 으깨어서 밀가루랑 섞어 줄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불을 올릴게요. 어, 십오 분간 쪘더니 이렇게 푹 익었어요. 어, 어, 푹 익었지만 조금 더 한번 뜸을 들이겠습니다. 그래야지 좀 잘 이렇게 으깼을 때 잘 으깨지거든요. 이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, 어, 이거를 먹으면 몸 안에 들어간 비타민 A로 변해서 변환이 되거든요. 그래서 시력도 보호하고 야맹증도 예방하고 뭐 활성산소, 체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발암물질, 독성물질 이런 것들을 무력화해서 면역력을 키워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많이 먹어야 되겠죠. <laughs> 어, 이렇게 쪄진 당근은 스텐 볼에다가 넣고, 어, 이렇게 으깨는 걸로 한번 으깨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으깨고, 근데 저는 믹서기에 갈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믹서기에 갈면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갈아져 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당근 이렇게 뭐 모양이 좀 이렇게 보이고 또 씹어 먹어도 이게 우리 식감도 괜찮고 해서 그냥, 어, 으깨기만 해서 쓸 겁니다.
충분히 으깨졌으면 여기에다 옥수수 가루부터 넣을 거예요. 옥수수 가루를 넣고 그 다음에 밀가루는 채 쳐서 넣습니다. 옥수수는 비타민 비 원, 비 투, 이와 칼륨, 철분 등 무기질도 풍부하고 또 씨눈에는 필수 지방산인 리놀렌산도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따뜻한 물에 배양해 놓은 이스트와 또 생강설탕, 또 한 사십 초 정도 데워진 따뜻한 우유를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줄 겁니다. 어, 반죽은 어, 이렇게 젓가락 긴 거 대나무 젓가락 있으면 이렇게, 이렇게 저어주면 아주 이게 수월하게 잘 엉키더라고요. 어, 반죽하는 물은, 어, 저는 그 비트를 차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 비트 우린 물을, 어, 넣어서 반죽을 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소금도 물에 이렇게 미리 녹여놨거든요. 녹여놓은 소금물도 붓고 골고루 저어줍니다. 젓가락으로 이걸 계속 반죽을 돌리다 보면 잘 어우러집니다. 거기에 식, 식용유, 식용유 한 삼십 그램 정도를 같이 넣어줄 겁니다. 넣어줘서 이렇게 계속 골고루 섞어주면 어느 정도 반죽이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그때 이제 손으로 이렇게 뭉쳐주고 확확 주물러 줍니다. 이제 잘 이렇게 어우러지라고 하는 거죠. 덩어리가 지게. 음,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저는 손으로 이제 빵을 성형하려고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물을 많이 써서 좀, 음, 좀 질게 반죽이 됐어요. 그래야 나중에 만들기가 좋더라고요. 이제 충분히 이렇게 어우러지고, 어, 잘 반죽이 됐으면 랩을 씌워서 한 시간 정도 휴지를 시킵니다. 어, 이제 반죽이 휴지될 동안 이제 팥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팥은, 어, 이따가 안에 넣을 소로 쓸 거거든요. 팥은 깨끗이 씻어서, 어, 물을 붓고 압력솥에서 삶아줍니다. 팥은 다들 팥의 양이 두 배의 물을 붓고 압력솥에서 삶아주는데, 음, 막 끓으면 불을 낮춰서 사십 분 정도 약불에서 끓이다가 불을 끄고 한 이십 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. 그렇게 하면 팥이 고슬고슬하고 아주 좋거든요. 음, 팥을 일단 안치고 캐슈넛, 아몬드, 또 크랜베리를 다져줍니다. 어, 팥 그 앙금이랑 같이 이따가 섞어서 소로 쓸 거거든요. 이제 팥이 또 보니까 잘 삶아졌네요. 이게 보세요. 아랫부분에 물기도 거의 없고 아주 잘 삶아졌어요.
팥이 아주 잘 삶아졌어요.
만약 물기가 좀 있다 싶으면 조금 더 이렇게 불을 약하게 올려서 물이 없어질 때까지 조금 이렇게 졸여주면 됩니다. 어, 팥은 주걱으로 이렇게 꾹꾹 해도 굉장히 잘 부서져요. 소금을 좀 넣고 그다음에 그 견과류 넣고 이렇게 막 어, 주걱으로 음, 부신 다음 손으로 이렇게 딱 한번 쥐어봐요. 그러면 안 흩어지거든요. 안 흩어질 때 되면 그거를 다 이렇게 볼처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빵을 만들면 굉장히 간편하고 쉬워요. 이제 아까 휴지해 놓은 빵이 잘 부풀었어요. 공기를 일단 빼줍니다. 공기를 완전히 빼준 다음 적당한 크기로 어, 한 백 그램 정도 했어요. 저는 크게 해서 하나 먹으면 식사가 될 정도로 <laughs> 그렇게 해서 어, 팥과 견과류 소를 이제 넣어줍니다. 하나 당겨서 이게 그 볼을 넣은 다음 이렇게 오므려 주면 아주 쉽게 잘 되거든요. 이렇게 만들 때는 음, 손에 기름을 좀 발라서 하면 손에 달라붙지도 않습니다. 이 정도의 크기입니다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나중에 부풀면 좀 크겠죠. 아주 큽니다. <laughs> 어, 이렇게 만들어서 어, 냉동실에 넣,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 하나씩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고 또 쪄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게 그 식사 대용으로 충분해요. 영양분도. 어, 팥도 물론 국산이지만 옥수수도 옥수수 가루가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어, 수입된 옥수수 가루는 이미 익혀서 또 거기가 다른 조제를 했기 때문에 쓰기가 굉장히 불편해요. 당근의 음식 궁합은 당근에 있는 비타민씨가 오이에 있는 비타민씨를 파괴하기 때문에 당근과 오이는 같이 사용하면 안 되고요. 또 그리고 어, 이거는 칼로리가 좀 나가기 때문에 어, 주의해서 다이어트 하신 분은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빚어놓은 어, 빵은 어, 조금 숙성시킬 거예요. 한 십 분, 이십 분간 숙성시킨 다음 쪄주면 됩니다. 어, 숙성시키다가 찐 게 호빵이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. 아, 당근이 이렇게 좀 보이고 하니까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, 훨씬 더 이렇게 시야에 시각적으로 더 좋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어, 당근이 많이 보이죠? 어, 진짜 빵 재료로 쓰려고 옥수수, 국산 옥수수 가루 구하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. 제대로 된 게 잘 없어가지고. 이 빵이 도대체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팥이 아주 듬뿍 들어갔어요. 집에서 먹는 거라 많이 넣었어요. 견과류도 많이 넣고. 그랬더니 이런 그 견과류가 어, 맛있어. 견과류가 씹히는 맛도 있고 식감이 아주 좋네요. 이 당근 옥수수 호빵 집에서 처음 이렇게 요거는 시도해 봤는데 많이 만들어 먹어야 되겠어요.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충분할 것 같아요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